4단원 물체의 무게. 여러분들 실험관찰 48, 49쪽을 봐주세요. 확인 문제를 풀고 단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물체의 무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N, 이거 뉴턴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물체의 무게를 나타내는 단위 맞습니다. 물체의 무게는 저울을 사용하면 측정할 수 있죠. 두 물체의 무게를 비교할 때 수평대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양팔 저울은 용수철의 성질을 이용해 물체의 무게를 측정한다. 용수철의 성질? 이거 용수철 저울이죠? 양팔 저울은 뭐예요? 얘는 수평잡기의 원리를 이용합니다. 이게 아니네요. 4번. 물체의 무게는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의 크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구에서 몸무게를 쟀을 때, 달에서 몸무게를 쟀을 때가 다르다고 했어요. 2번. 다음 보기의 말을 골라서 그림에 맞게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시소가 수평을 잡으려면 어디에 앉아있는 누가 받침점이 있는 쪽으로 더 이동합니다. 자, 받침점 쪽으로 이동을 하려면 가벼운 사람이, 무거운 사람이 누가 움직여야 될까요? 받침점 쪽으로 온다 그러면 무거운 사람이 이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앉아있는 무거운 사람이 받침점 쪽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수평이 맞아요. 또는요, 이 왼쪽에 앉아있는 가벼운 사람이 받침점보다 더 멀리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3번 보기의 저울을 보고 용수철 성질을 이용한 저울과 수평잡기 원리를 이용한 저울 분류할게요. 용수철 성질을 이용한 저울, 용수철 저울이죠? 안에 들어있는 기역과 니은. 수평잡기의 원리 디귿입니다. 이 안에 용수철이 들어있어서 얘가 누르면 바늘이 움직인다고 했었습니다. 4번 다음 보기는 양팔 저울을 사용해 세 가지 물체의 무게를 비교하는 방법을 순서에 관계없이 나타낸 거예요. 순서대로 써볼게요. 첫 번째, 양팔 저울의 저울 접시를 모두 저울대에 건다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저울대에 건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수평을 맞춰야겠죠? 어디 수평 잡는 거 어디 있나 쭉 읽어볼게요. 왼쪽 저울 접시에 물체를 놓는다. 수평 조절 장치로 저울대에 수평을 맞춘다. 여기 수평을 맞춘다. 리을, 저울대가 수평을 이루며 오른쪽 저울 접시에 올려있는 동전의 개수를 센다. 오른쪽 저울 접시가 무게가 같은 동전 하나씩 올려 수평을 맞춘다. 마지막 비읍이 있어요. 저울대가 수평을 잡았을 때 올려놓은 동전의 개수를 비교해 세 가지 물체의 무거운 순서를 정한다.
저울대를 걸었어요. 수평대도 맞췄죠. 그러면 이제 물체를 올려놔야겠죠? 왼쪽에 이렇게 물체를 올려놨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이제 동전을 올려놔야겠죠. 동전을 올려놓고 수평이 맞을 때까지 올려놓고 나중에 개수를 세요. 그 다음에 동전의 개수를 셉니다. 마지막으로 그 동전의 개수를 비교해요. 기역, 디귿, 니은, 미음, 리을, 비읍입니다. 다음 보기의 말을 사용해 풀의 무게를 측정하는 방법을 써볼게요. 이게 스탠드죠. 길쭉이. 그리고 여기 용수철 저울이 있습니다. 이 용수철 저울에 보면은 0점 조절 나사가 있어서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0점으로 조절해야 한다고 했어요. 위쪽에 있는 0점 조절 나사를 이용해서 여기 표시자를 이동시키죠. 그리고 이 표시자가 이동한 숫자를 우리가 읽으면 됩니다. 첫 번째, 스탠드에 용수철 저울을 걸고요. 걸고 용수철 저울에 지퍼백을 고리에 건다. 그 다음에 스탠드에 용수철 저울을 걸었습니다. 0점 조절 나사를 이용해야겠죠. 0점 조절 나사로 표시자가 눈금 0에 오도록 한다. 표시자가 눈금 0에 오면 이제 지퍼백에 풀을 넣고 표시자가 가리키는 숫자를 단위와 같이 읽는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표시자가 가리키는 숫자를 이제 읽어야 될 때요. 이때 이 표시자와 수평으로 되게끔 해서 눈이 여기 표시자와 수평이 되게끔 해서 이 숫자를 읽어야 합니다. 이렇게 물체의 무게까지 알아보았어요. 48쪽, 49쪽에 잘 정리해두세요.